자, 일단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예, 오신 분들 반갑고, 오늘 여러분들 뭐 아시다시피 버닝 이벤트가 오늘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총 6일까지 6day 버닝이죠. 예, 6day 버닝을 하는 건데 오늘부터 이제 5월 5일까지. 근데 이번 버닝이 원래 3시간짜리였는데 이제 90분짜리로 바뀌기도 했고, 보상 자체가 상당히 좋다고 하거든요, 얘들아. 보상 자체가. 그래서 얼마나 뜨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여는 다 했어요. 그래서 모바일 참여까지 다 했고, 요거를 다 참여하면 요게 뜬다고 합니다. 그래서 얼마 뜨는지, 1일차가 얼마 뜨는지 하루가, 그거를 지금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모바일 접속부터 한번 봐볼까요? 자, 가자. 오! 야, 시작부터 500만원?
초코맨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더 줘, 또 줘, 계속 줘.
야, 몇 번이냐, 이거?
언니 네이마르 한네이마르 보다 어떤 영입 고민 중.
3번. 고맙습니다. 3번 할까, 2번 할까? 일단 이거는 별로고, 500만원이냐, 요거 한번 가볼까? 남자답게. 3번? 오케이, 남자답게 3번 한번 가볼게요. 야, 여기에 보면은 이적시장 쿠폰도 줍니다, 여러분들. 어우, 이번 번이 괜찮은디? 자, 그 다음 거. 그 다음 거는, 아, 요거 아니면 요건데. 어떤 걸로 갈까요, 여러분들? 예, 나는 여러분들의 뭔가 생각이 있으니까, 2번 할까? 그냥 BP 먹을까? BP? 2번 아니면 3번인데. 3번이 더 많은 것 같은데? 에, 3번. 2번 가자. 예, BP 한번 먹어주고. 다음 보상 보면은, 요거 가야겠네. 잠깐만. 아, 요걸로 가야겠다. 요거. 그치, 요거 가야지, 얘들아. 요거 2번. 2번 가지고. 그 다음 보상 한번 봐보면, 야, 1200만원에, 이거 둘 중에 하나인데. 아, 이거 둘 중에 하나인데. 아, 2번 아니면 3번인데, 2번 한번 가볼까? 2번? 오케이, 2번 한번 가볼게. 이거는 뭐 여러분들의 선택입니다. 정답이 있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들. 자, 그 다음 거. 와, 1500만원. 아, 1500만원인데. 얘들아. 근데 이건 또 top price고. 1번이 낫겠지, 1500이면? 그지? 1500 먹고. 마지막 SS 요게 잘 나온다고 하거든요, 여러분들. 요거를 한번 봅시다. 자, 가자! 오, 야, 어딜까? 도레미파솔라시 도레미파솔라시 레, 미, 파, 솔. 여기네. 여기다. 아, 94 선수팩. 아이. 일단 요렇게 버닝은 다 받았습니다. 이제 하루차 버닝을 다 받았고, 아, 개망했다고? 평타라고? 일단 한번 들어가 볼게. 그래서 제가 지금 받은 게 한번 살펴보면, 일단은 1,500만원. 1,500만원. 1,500만원 받았고, BP가, 일단 BP는 까봐야 되네. 자, 한번 가봅시다. 자, 일단 1,500만원 받았고요. 일단 BP부터 한번 까볼게. 300에서 8만. 여기 얼마 나오는지 봅시다. 자, 가자! 아, 나 준망했누. 자, 300만원. 지금 1,800만원 먹었고, 그 다음 먹은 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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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거든, 얘들아. 이렇게 4장을 먹었어요. 요거는 이적시장 할인 쿠폰이고, 요거부터 한번 가봅시다. 아, 카드 받을 걸 그랬나. 자, 한번 가볼게요. 최소 900이라 그랬는데, 자, 가자. 가자! 제발! 뛴다! 일단 뛰! 아, 키엘린인데, 느낌이야. 누가 봐도 키엘린인데? 아, 미치겠네. 자, 1150만원. 아, 1150만원 떴고. 그 다음 남은 게 요거 3개입니다. 요거 3개인데, 일단 요거부터 한번 가시죠, 여러분들. 아, 1200보다 손해라고? 괜찮아, 괜찮아. 자, 가자! 아, 자, 700만. 하. 아니, 어떤 사람들은 3억 떴다 그랬는데. 아, 난 미치겠누. 자, 요걸로 갈게요. 자, 가자! 아, 미치겠네. 야, 잠깐만. 자, 그 다음 이게 마지막이잖아. 이게 마지막인데. 자, 갈게요. 여기서 잘 뜨면 되지. 예, 여기서 잘 뜨면 된다. 자, 가자! 가자! 제발!
잠깐만, 얼마 뜬 거야? 잠깐만요. 750. 지금 팔린 게 이게 4명이거든? 200. 일단 잠깐만. 다시 계산해볼게. 이거 하나하나 200만, 450만, 하나하나 계산해볼게. 430만, 750만. 그럼 제가 여태까지 오늘 뜬 거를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1500만원, 100, 1000만, 10만, 100만, 1000만, 그 다음 300만원, 그 다음 200만원, 그 다음 450만원, 그 다음 430만원, 그 다음 750만원. 아, 3600 떴는데? 3630 떴는데? 얘들아, 이번 버닝 좋은 거 맞아? 아까 어떤 분 3억 6천 먹었다는데 나는 10분의 1 먹어버렸네? 아, 미치겠네. 이거 내가 봤을 때는 선수팩은 도박이고 그냥 BP 해야 될 것 같아. 아까 BP만 했으면은, BP만 했어도 이거 넘는 거 아니냐? 안전빵이 BP고, 야, 이거 카드팩 하지 마라, 이거. 야! 아, 나, <laughs> 아니, 오늘 잘 떠서 선수 영입하려고 했는데 3630 떴네? 아니, 그니까 카드팩은 그니까 운이 좋아야 돼, 내가 봤을 때는. 아, 미치겠네. 아, 씨. 아, 물론 카드팩 하든 뭐 선수 그 BP를 하든 뭐 자유겠지만, 아, 일단 이번 버닝 3600. 형, 그래도 6일이잖아. 그럼 적어도 3억은 먹는다고? 야, 오늘 하루에 3억 먹는 사람이 있는데 나는 6일에 3억을 먹는다고? 아, 이번 버닝 역대급으로 좋다는데 저는 왜 이럴까요? 존망했네요.